시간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 장 이십육 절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오백오십이 면 전후에 있습니다. 열왕기상 이십 장 이십육 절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이십 장 이십육 절로 삼십사 절 말씀 함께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바뀌니 벤하닷이 아람 사람을 소집하고 아벡으로 올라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매 이스라엘 자손도 소집되어 군량을 받고 마주 나가서 그들 앞에 진영을 치니 이스라엘 자손은 두 무리의 적은 염소떼와 같고 아람 사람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아람 사람이 이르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진영이 서로 대치한 지 칠 일이라. 일곱째 날에 접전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하루에 아람 보병 십만 명을 죽이매 그 남은 자는 아벡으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갔더니 그 성벽이 그 남은 자 이만 칠천 명 위에 무너지고 벤하닷은 도망하여 성읍에 이르러 골방으로 들어가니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들은즉 이스라엘 집의 왕들은 인자한 왕이라 하니 만일 우리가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 왕에게로 나아가면 그가 혹시 왕의 생명을 살리리이다 하고 그들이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러 이르되 왕의 종 벤하닷이 청하기를 내 생명을 주옵소서 하더이다. 아합이 이르되 그가 아직도 살아있느냐? 그는 내 형제이니라. 그 사람들이 좋은 징조로 여기고 그 말을 얼른 받아 대답하여 이르되 벤하닷은 왕의 형제니이다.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그를 인도하여 오라. 벤하닷이 이에 왕에게 나아오니 왕이 그를 병거에 올린지라. 벤하닷이 왕께 아뢰되 내 아버지께서 당신의 아버지에게서 빼앗은 모든 성읍을 내가 돌려보내리이다. 또 내 아버지께서 사마리아에서 만든 것 같이 당신도 다메섹에서 당신을 위하여 거리를 만드소서. 아합이 이르되 내가 이 조약으로 인해 당신을 놓으리라 하고 이에 더불어 조약을 맺고 그를 놓았더라. 아멘. 함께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승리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북이스라엘과 또 아람이죠. 이 나라의 두 나라의 이 차 전쟁입니다. 이미 이전에 이 아람이 아람의 이 벤하닷이 어, 쳐들어와서 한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제 승리를 했었고, 어, 이제 그들이 도마, 어, 물러갔다가 다시 쳐들어와서 어, 싸우는 이제 이 차 전쟁을 이제 맞이하게 됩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해가 바뀌니 벤하닷이 아람 사람을 소집하고 아벡으로 올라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매 이스라엘 자손도 소집되어 군량을 받고 마주 나가서 그들 앞에 진영을 치니 이스라엘 자손은 두 무리의 적은 염소떼와 같고 아람 사람은 그 땅에 가득하더라. 아멘. 이 해가 바뀌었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들이 물러갔다가 다시 시간이 있는 동안에 다시 철저하게 돌아왔음을 이제 의미하죠. 해라는 것은 어느 시간적인 거죠. 그러니까 싸움을 하기에 가장 좋은 계절에 그들이 다시 돌아왔는데 그만큼 더 많은 군량과 또 더 많은 이 군사들을 소집을 해서 철저하게 준비를 해서 왔다라는 사실을 이제 의미합니다. 이십삼 절을 보면 우리가 이제 어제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그런 이야기를 하죠. 이들은 어, 하나님에 대해서 저 오해를 한 겁니다. 하나님은 어, 여호와라는 그 신은 어, 산의 신이다. 산에서 싸워야, 산에서 싸우면은 우리가 이길 수 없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번에는 어, 평지에서 싸우자. 그러면 산의 신이기 때문에 평지에서는 어, 그들이 그 신이 힘을 발하지 못하고 우리가 이길 것이다라는 그런 어떤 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그 신학을 가지고 어, 평지에서 싸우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들의 잘못된 신학관도 있었지만 이 평지에서 전쟁을 했다라는 것이죠. 전투에 대한 그 평지. 어, 왜냐하면은 어, 이 사람들이 이제 더 많은 군대를 이제 몰고 왔죠. 그럴 때 더 많은 군인들이 있었을 때 만약에 산에서 싸웠다면 산이란 그 장소적인 특징이 있죠. 매복을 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뭐 그 높은 데에서 낮은 곳으로 이제 공격을 한다든지 하면은 어, 숫자가 더 적다 하더라도 어, 승, 승리의 그 승패가 갈라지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더 많은 사람들이 왔을 때 평지에서 싸운다 하면은 어, 이것은 어떻게 전략적으로 싸울 어떤 것이 없고 어, 더 많은 사람들을 싸울 때는 이 평지에서 싸울 때 절대적으로 이제 유리한 것이 어, 당연한 이치입니다. 어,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면 일 차 전쟁 때는 이 사람들이 사마리아 성을 목표로 해서 왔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 사마리아가 아니라 이번에는 완전히 이스라엘 나라 전체를 어, 침공하고, 어, 침공해서 빼앗겠다라는 이런 목표를 가지고 와서 직접 이 벤하닷이라는 사람이 직접 앞장을 서는 그런 모습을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니, 아주 단단히 벼르고 왔다라는 사실이죠. 철저하게 준비하고.
이십칠 절을 보면 그 모습을 어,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스라엘은 두 무리의 적은 염소떼와 같고 아람 사람은 그 땅에 가득하였다라고 표현합니다. 어, 여러분 혹시 염소떼를 보신 적 있습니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양떼는 굉장히 큰 무리를 지어서 어, 다니죠. 그런데 염소는 떼를 지지 않아요. 그냥 다 뿔뿔이 흩어져 있는 그런 모습인데 굉장히 소, 어, 염, 어, 양들은 이렇게 많이 방목을 하지만 염소는 그렇게 무리를 지어서 방목하지 않고 소수로 어, 방목을 합니다. 어, 그런 가운데 이제 대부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양떼 가운데 몇몇, 몇몇의 염소를 보내보면 이 염소 때문에 다 흩어지는 그런 이제 경향들을 보여주죠. 그러니까 이 두 무리의 염소라는 것은 흩어져 있는 굉장히 소수의 그런 그 군인들을 이야기합니다. 볼 것 없는 것이죠. 그에 반해서 이 아람 사람들은 온 땅에 가득했다 이렇게 비교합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뭐 군인이 싸우려고 하는 그 군인의 모습보다는 흩어져 있는 사람들을 겨우 이제 데리고 온 그런 어떤 오합지졸의 이런 사람들, 반면에 온 땅에 흩어져 있는 사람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비교가 되지 않는, 싸움에서 비교가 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이죠. 그런데 성경을 보면 이 두 진영의 싸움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말씀을 읽으면서 한번 기어, 어, 찾아보십시오. 어떻게 싸웠지라는 이 전략적인 모습들 한번 어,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에서 다시 한번 읽어가면서 여러분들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아람 사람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진영이 서로 대치한 지 칠 일이라. 일곱째 날에 접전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하루에 아람 보병 십만 명을 죽이매 그 남은 자는 아벡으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갔더니 그 성벽이 그 남은 자 이만 칠천 명 위에 무너지고 벤하닷은 도망하여 성읍에 이르러 골방으로 들어갔더라. 어, 한 하루 이틀 만에 한 십삼만 명 정도 되는 군대를 죽였죠. 그런데 그 십삼만 명을 죽이는 어떤 전쟁의 모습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까? 혹시 찾으셨습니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칼로 죽였더라, 아니면 매복을 했더라, 아니면 전면적인 공격을 했더라, 아니면 뭐 누가 앞장섰더라 하는 이러한 싸움의 모습을 전혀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찾지 못했죠. 당연히 전혀 어, 그런 어떻게 싸웠다 하는 그런 기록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을 보면 뭐 하루 이틀 만에 약 십삼만 명, 심지어는 어, 이 학자들도 어떻게 이 사람들이 십삼만 명을 죽일 수 있느냐, 이, 이 숫자는 잘못된 숫자다, 이렇게 이야기할 만큼 어, 십삼만 명이라는 엄청난 그 군대를 이들이 다 물리쳤습니다. 엄청난 승리죠. 그런데 본문을 보면 그게 어떻게 이들이 싸웠는지는 전혀 기록이 없어요. 오, 오히려 우리가 이제 계산을 해보면 평지라면 매복이라는 것이 될 수가 없고, 매복이라면 가능하겠죠. 매복이라는 건 될 수 없고, 오, 오직 이들이 했던 것은 어떤 전면전, 전면전입니다. 엄청난 숫자 전면전을 하는데 이렇게 승리할 수가 있느냐, 도무지 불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어제 어, 그제 목사님이 말씀, 담임 목사님 말씀하셨죠. 어, 예, 까먹었습니다. <laughs> 전면전은 도무지 불가능한 그런 싸움이에요. 근데 오늘 말씀해 보면 한 가지 단서가 된 것이 뭐냐면 이십구 절에 뭐라고 기록하냐면 진영이, 진영이 서로 대치한 지 칠 일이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진영이 대치한 지 서로 칠 일이라 일곱째 날에 접전하여 라고 하면서 칠 일째라는 그 이야기를 두 번 강조하는 것 외에는 어떻게 싸웠는지라는 기록은 없어요. 이스라엘 군대가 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어, 오히려 어, 너무 이들은 약했습니다. 그런데 칠 일째 대승했다. 이게 이 싸움의 기록의 전부입니다. 그런데 어, 이런 기록을 성경에서 혹시 기억나는 구절이 어, 사건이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그들의 숫자는 굉장히 적었죠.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그런데 어떻게 싸웠습니까? 그들이 무엇을 들고 나가서 싸운 것이 아니라 칠 일 동안, 칠 일 동안 성을 일곱 바퀴 돌았고 일곱째 날은 일곱 바퀴 어, 더 돌았었죠. 칠 일이라는 숫자, 적은 무리가 칠 일이라는 숫자 동안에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어, 여리고성을 정복했던 그 사건이 기어, 어, 사건을 연상하게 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싸움은 철저하게 적은 무리의 이스라엘 군대가 싸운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이들은 한 것이 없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싸움을 다 싸우셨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한 싸움이 바로 이 싸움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 하반절을 보면 처음에 이 싸움이 시작할 때 하나님의 선지자가 미리 이야기합니다. 어, 제가 그 구절만 읽어드릴게요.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나이다 아니라. 이미 싸움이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지자를 보내셔서 내가 싸울 것이다, 이 싸움은 나의 싸움이다 라고 이야기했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에서 그 모습을 그대로 보여준 거예요. 이 싸움 속에서 우리가 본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싸웠다, 무엇을 가지고 싸웠다, 이런 것은 하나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싸우셨고 그대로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읽을 수 있었습니다. 아람과의 전쟁에서 계속해서 성경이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이 여호와이시고 하나님께서 오직 승리의 주관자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럴 때가 있습니다. 이 아람의 군대와 같이 수많은 대적들, 도무지 우리의 힘으로 이길 수 없는 그런 대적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럴 때 힘이 강해야 하고, 또 오늘날 우리 사회 속에서는 힘이 강해야 하고 높은 어떤 많은 권력을 가지고 있어야 하고 돈이 있어야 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의지하게 되죠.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군대, 우리의 힘이 바로 그런 것들, 우리가 의지하는 것들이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싸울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오직 우리의 주인 되시고 만물의 주관자 되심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우리가 이길 수 있는 큰 대적 앞에서도, 이길 수 없는 큰 대적 앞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것들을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람과의 전쟁은 하나님이 싸우시고 이틀 만에 십삼만 명이 죽었습니다. 아람의 벤하닷은 오늘 말씀에 보면 골방에 숨었다 이렇게 표현하죠. 골방에 숨을 정도로 굉장히 위급했고, 또 말씀에 보면 어, 결국은 이 아합에게 와서 목숨을 구걸하는 그런 처지가 됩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 남은 자는 아벡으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갔더니 그 성벽이 그 남은 자 이만 칠천 명 위에 무너지고 벤하닷은 도망하여 성읍에 이르러 골방으로 들어갔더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들은즉 이스라엘 집의 왕들은 인자한 왕이라 하니 만일 우리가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 왕에게로 나아가면 그가 혹시 왕의 생명을 살리리이다 하고. 삼십일 절에 보면 이상한 행동을 하죠. 우리가 항복을 하는데, 이 아람 사람들이 항복을 하는데 굵은 베로 굵은 베로 허리에 동이고 가자라는, 하나는 굵은 베를 허리에 동이고 머리에 테를 테두리를 두르자라고 이야기를 하죠. 뭔지 이제 모르는 그런 모습인데, 굵은 베라는 것은 배, 배 옷에 배로 만든 그 띠를 이야기합니다. 어, 베옷은 언제 입습니까? 장례 때나 아니면 이 사람들이 어, 어떤 슬픔에 쌓여서 통곡할 때 이 베옷을 입었었죠. 성경에 보면. 그러니까 어떻게 큰 어, 어, 다, 어, 그런 옷이죠. 그러니까 전투에서 입는 그런 옷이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더 이상 싸울 의지가 없다. 우리는 망해서 어, 슬프, 슬픈 그런 상황이다. 어, 우리는 어, 너희들 앞에 어, 참회하고 있으니 우리를 용서해달라라는 그런 이제 상징적인 그 표시입니다. 또 머리에 테를, 테두, 테두리를 머리에 썼다라는 것이죠. 어, 이건 뭐냐, 뭐냐면 우리 짐승을 이렇게 목에 메고 갈 때 그 끈을 하는 것처럼 어, 어, 전쟁에서 졌으니까 머리에 이렇게 테를, 테두리를 끈을 메고 가겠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그 주인이 그 줄을 끌고 이리저리로 가면 어, 끌고 가는 대로 이제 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치 이 사람들이 머리에 테, 이 줄을 끌고 가면 어, 그 줄을 끌고 가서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 발생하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내 목숨은 너에게 달렸다, 너희들 마음대로 해라 하는 그런 완전한 항복의 표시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싸우셔서 이런 큰 승리를 주셨으면 이제 이들을 데려가서 완전히 진멸시켜 버리는 것이 이 싸움의 결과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승리로 그러한 좋은 결과를 주셨는데 이 아합은 그럴 때 또 어떤 행동을 합니까? 엉뚱한 행동을 하지요. 엉뚱한 행동. 어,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 말씀 같이 볼게요. 삼십이 절, 삼십삼 절. 그들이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러 이르되 왕의 종 벤하닷이 청하기를 내 생명을 살려 주옵소서 하더이다. 아합이 이르되 그가 아직도 살아있느냐? 그는 내 형제이니라. 그 사람들이 좋은 징조로 여기고 그 말을 얼른 받아 대답하여 이르되 벤하닷은 왕의 형제니이다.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그를 인도하여 오라. 벤하닷이 이에 왕에게 나아오니 왕이 그를 그에 올린지라. 어떻게 했어요? 내 형제다 하면서 그를 패주지어 잡아서 죽여야 하는데 자, 이 왕의 병거에 같이 올려 올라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그들을 진멸시키고 그 나라를 정복했어야 했는데 어, 용서하고 동맹을 맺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벤하닷이 왕께 아뢰되 내 아버지께서 당신의 아버지께서 빼앗은 모든 성읍을 내게 돌려보내리이다. 또 내 아버지께서 사마리아에서 만든 것 같이 당신도 다메섹에서 당신을 위하여 거리를 만드소서. 아합이 이르되 내가 이 조약으로 인해 당신을 놓으리라 하고 이에 더불어 조약을 맺고 그를 놓았더라. 그러니까 이 나라를 정복한 것이 아니라 그들과 조약을 맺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사 절에 보면 잊어버리, 이러, 그 이전에 빼앗겼던 그 영토를 다시 회복하고, 그 다음에 말씀에 보면 다, 너희도 가서 다메섹에서 거리를 만들라 이렇게 표현을 하죠. 다시 이야기하면 조약을 맺고 우리나라에 와서 무역을 하자, 이러한 이야기입니다. 이런 큰 승리 속에서도 어, 만물의 주관자 되시고 복의 근원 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승리했, 어, 어, 승리했어야 되는데 하나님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여전히 세상 권세와 세상에 주는 이런 화려, 화려한 것들을 택했고, 결국은 이, 이 순, 어, 순간의 선택 때문에 결국 이후에도 계속해서 아람에게 와서 아람이 시달리는, 아람에게 시달리는 그런 꼴을 면치를 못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도 큰 대적을 만나고 어, 싶지는 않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이런 큰 대적을 통해서 어, 우리는 그런 대적을 만나게 하십니다. 그 싸움 속에서 결국 어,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이제 알아가게 하시는 것이죠. 어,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라는 말. 잘 아는 이 욥의 고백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을 간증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이 큰 대적 속에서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모습으로 싸워 이기셨던 이 모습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 속에서도 우리가 다 싸워 승리할 수 없는 수많은 대적들과 사건과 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그때 내가 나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싸워 승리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에게 승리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그 하나님과 어, 동행하며 이 세상을 살아가고 세상 만민에게 어, 승리를 주시는 참된 복의 근원 되시는 그 하나님을 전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축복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